박항서 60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대표팀이 사우디아라비아를 꺾고 아시안컵 8강에 오른 일본과 4강 진출을 놓고 맞붙게 됐다. 베트남이 일본을 꺾는다면 이 대회 최고 성적을 기록하며 베트남 축구 역사의 한 획을 그을 수 있다. 박 감독은 경기를 앞두고 쉽지 않겠지만 도전 한번 해보겠다고 말했다. 베트남은 오는 24일 오후 10시 한국 시각 아랍에미리트, UAE, 두바이의 알막툼 스타디움에서 일본과 아시안컵 8강전을 치른다. 일본은 21일 오후 UAE 샤르자 스타디움에서 열린 사우디와 16강전에서 도미야스 다케히로의 헤딩골로 사우디를 1-0으로 이겼다. 박 감독은 이날 8강에서 만날 상대의 전력을 분석하기 위해 일본 사우디전을 현장에서 지켜봤다. 일본이 승리한 뒤 박 감독은 국내 취재진에 일본과 붙게 됐다. 일본 팀 선수들은 거의 다 유럽에서 뛰는 선수들이다. 전력이 안 되는 것을 알고 있고 쉽지 않은 상대라면서도 도전 한번 해보겠다라고 말했다. 박 감독은 특히 일본은 중앙이 굉장히 밀집됐고 정교한 패스가 뛰어나다며 허점을 보면 놓치지 않는다. 그 부분을 조심해야 한다고 했다. 베트남과 일본의 8강전은 박 감독이 베트남을 지휘한다는 점에서 미니 한일전으로 불리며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객관적인 전력은 일본이 앞선다. 국제축구연맹 FIFA 랭킹에서 일본은 50위, 베트남은 100위다. 또 일본은 이 대회에서 4회 우승해 아시안컵 역대 최다 우승팀이라는 기록도 가지고 있다. 조별리그 F조에서 패배 없이 16강에 진출했고 사우디전에서도 큰 어려움 없이 승리를 가져갔다. 하지만 분위기만큼은 베트남도 뒤지지 않는다. 조별리그에서는 잠깐 주춤했지만 요르단과 16강전에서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 끝에 8강 티켓을 거머쥐다. 베트남의 첫 토너먼트 승리였다.
2007년 이후 12년 만에 처음으로 8강에 진출한 베트남은 일본만 꺾는다면 이 대회 최고 성적을 거둘 수 있다. 또 지난해 아시안게임에서 박 감독은 일본팀 사령탑 모리야스 하지메 감독과 지략 대결에서 승리한 적이다. 조별리그에서 베트남은 1-0으로 일본을 이겼다. 다만 박 감독은 이에 대해 그때는 23세 이하 대표팀이었기 때문에 지금과는 상황이 다르다며 신중한 반응을 보였다. 한편 모리야스 감독은 8강전을 앞두고 박 감독은 23세 이하 대표팀을 겸임하고 있다. 그는 경험도 풍부하고 빼어난 역량을 갖춘 감독이라며 베트남은 수비가 강하다. 하지만 공격에도 강한 선수들이 있어 위협적이다. 우리는 수비에 신경을 써야 한다고 말했다. 모리야스 하지메 감독의 일본과 박항서 감독의 베트남이 4강행을 다툰다. 일본은 지난 21일 한국 시간 아랍에미리트 샤르자 스타디움에서 열린 2019 아시아 축구연맹 AFC 아시안컵 16강전 사우디아라비아와의 경기에서 전반 20분 도미야스 다케히로, 신트트라 요던의 선제골과 수비 축구를 앞세워 1-0으로 승리했다. 8강에 진출한 일본은 요르단을 승부차기로 꺾은 베트남과 오는 24일 오후 11시 두바이 알막툼 스타디움에서 4강 티켓을 놓고 일전을 벌인다. 역대 일본과 베트남 전적은 5승 1패로 일본이 압도적이다. 베트남은 이번 8강행을 기적으로 표현할 정도로 일본에게는 열세로 평가받고 있다. 일본은 필승을 전망하면서도 긴장의 끈을 늦추지 않고 있다. 무엇보다 현재 일본의 전력이 공수의 밸런스가 맞지 않고 있다. 나카지마 슈야, 포르티모넨스 SC 등 주축 공격수의 이탈로 공격의 흐름이 매끄럽지 못하다. 16강전 사우디전에서 보여준 공격력도 그다지 강하지 않았다. 늑축구로 불리우는 견고한 수비를 앞세워 승리를 지켜냈다.
또 하나는 일정이다. 20일에 경기를 했으니 이틀만 쉬고 24일 베트남과 일전을 벌인다. 공수 전력에서 우세라고 하지만 이틀만 휴식한다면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데 애를 먹을 수 있다. 반면 20번지의 경기를 치른 베트남은 사흘을 쉬고 일본전에 나선다. 일본의 전문가들도 이틀만 쉬고 8강전에 나서는 점을 불리한 요소로 꼽고 있다. 베트남의 파죽지세도 은근히 신경이 쓰이는 점이다. 박항서호는 마치 2002년 한일월드컵 4강에 진출한 한국처럼 기적의 행진을 재현하는 행보를 보이고 있다. 전국민적인 응원 속에서 선수단의 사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다. 젊은 선수들은 박항서 감독을 중심으로 하나의 목표를 향해 뭉쳐있다. 16강전을 지켜본 다지마 고조 일본 축구협회 회장은 베트남은 기세가 좋고 젊은 선수들도 많다. 한 경기 한 경기를 하면서 전력과 사기가 오르는 느낌을 준다. 상대하기 쉽지 않은 팀이고 기세가 무섭다. 일본은 좋은 경기는 아니었지만 이런 경기를 이긴 것은 괜찮았다. 그러나 이틀 휴식은 쉽지 않다고 경계감을 드러냈다. 선수들은 휴식과 쇼핑을 즐겼지만 박항서 감독은 조용히 상대팀 파악에 나섰다. 베트남의 한 언론이 박항서 감독의 부지런함을 전했다. 22일 한국 시간 베트남 매체 KPT는 이날 베트남 대표팀 선수들은 휴식과 쇼핑에 나섰지만 박항서 감독은 일본 사우디아라비아 경기를 보기 위해 경기장을 찾았다고 전했다. 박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은 지난 20일 아랍에미리트, UAE, 두바이 알막툼 스타디움에서 열린 2019 아시아 축구연맹 AFC 아시안컵 16강전 요르단과 경기에서 승부차기 끝에 4-2로 이겼다. 이날 경기는 현지 시각으로 오후 3시에 시작됐지만 정규시간 90분과 연장 30분, 승부차기까지 6시가 다 돼서야 끝났다.
숙소로 돌아간 것은 7시를 훌쩍 넘긴 시간이었다. 베트남 선수들은 다음 날인 21일 훈련 대신 휴식을 취했고 일부는 쇼핑까지 즐겼다. 박 감독은 휴식 대신 이영진 수석 코치 등 참모진들을 이끌고 20여 분 거리에 있는 알막툼 스타디움으로 향했다. 오는 24일 오후 10시 알막툼 스타디움에서 가질 8강전 상대의 전력을 분석하기 위해서다. 이 매체는 그런데 박 감독은 무슨 이유에선지 일단 경기장 내부 VIP룸에 설치된 TV 화면을 통해 경기를 지켜봤다며 궁금해한 후 박 감독은 전반전이 거의 끝날 때쯤 경기장 스탠드로 올라갔다고 전했다. 또 다른 베트남 매체 진은 이날 박항서 감독 일행은 5명이었으며 아시아 축구연맹 AFC 행정을 보고 있던 베트남 축구협회 BFF 전 쿠옥주안 부회장도 170km를 달려와 함께 했다고 전했다. 이어 박 감독과 그의 일행들은 경기를 지켜보면서 상대의 정보를 면밀하게 모니터링했다고 덧붙였다. 경기는 일본의 승리로 막을 내렸다. 일본은 전반 20분 터진 도미야스 다케히로의 결승골을 앞세워 1-0으로 승리했다. 일본은 이날 볼 점유율 23%에 불과할 정도로 사우디에 밀린 모습이었지만 경기 초반 득점을 마지막까지 잘 지켜냈다. 박 감독과 모리야스 하지메 일본 감독은 작년 여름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조별리그 최종전에서 맞대결을 펼친 적이 있다. 둘 모두 23세 이하 U-23 대표팀을 이끌었고 결과는 베트남이 1-0으로 이겼다. 한편 베트남과 일본의 8강전은 또 다른 한일전이 될 전망이다. 박항서 감독이 이번 대회에 출전한 유일한 한국인 감독이며 베트남의 성공을 통해 많은 한국 팬들이 베트남을 일방적으로 응원할 것이기 때문이다.